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HD 현대일렉트릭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변압기 사이클이 슈퍼사이클이 좀 돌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 달 전에 이런 얘기가 나왔죠. 지금 이제 현대 HD 현대일렉트릭과 그리고 LS 그리고 이제 효성에서 가격 담합을 했다라는 소식들이 나오면서 사법부에서 이제 6개월 입찰 제한 처분을 받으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됐습니다. 일단은 이제 가처분이 됐죠. 자, 그러면서 지금 어느 정도 다시 주가가 상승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또 하나 터졌습니다. 미국발입니다, 이번에. 자, 미국에서 철강 그리고 알루미늄 제품 관련돼서 관세를 확대를 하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현대일렉트릭도 그렇고 변압기 그리고 전선주들의 전체적으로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미국의 AI 버블론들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지금 기술주들이 크게 하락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같이 덩달아 좀 더 크게 하락폭이 형성이 됐었는데요. 자, 근데 이제 어느 정도 그 악재들이 해소가 됐습니다. 일단은 국내 악재는 일단 해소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된 게 어떤 내용이냐, 아까 말씀드렸죠. 담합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6개월 가처분을 좀 당했었잖아요. 근데 일단은 입찰은 가능할 수 있게끔 일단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외인들 같은 경우는 꾸준히 매수세를 좀 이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기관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수급이 좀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약 2.91%가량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HD 현대일렉트릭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이제 효성중공업 그리고 LS 또한 지금 미국 현지에 생산 공장을 빠르게 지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이 관세에서 어느 정도 빠르게 좀 이제 탈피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지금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요, 미국 앨라배마주에 생산 공장이 있는데 이 공장을 더 증설을 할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관세 관련돼서 좀 탈피를 하려고 하는, 관세 리스크에서 좀 탈피를 하려는 액션들을 보여주고 있고, 이 증설 같은 경우는 내년 말을 완성으로 좀 이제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반도체 관세 관련돼 가지고도 좀 비슷한 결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AI 거품론이 계속해서 생긴다 한들 지금 현재 AI 인프라 뿐만 아니라 뭐 변압기의 수요는 계속해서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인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HD 현대일렉트릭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HD 현대일렉트릭 관련된 문의 문자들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많이 연락을 주시고 계시는데, 자, 게다가 또 최근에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안 좋았습니다. 지금 뭐 관세 관련돼 가지고 철강 그리고 알루미늄 관세 관련된 악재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원전 관련돼 가지고 악재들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시장의 변화성에 대해서 좀 제대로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다 보니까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그분들 이제 연락 주실 때마다 항상 하시는 말들이 이거 이 상황 이 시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또는 이제 이 종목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등등등 진짜 다양한 이제 질문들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그런데 최근 한 달 전부터 해가지고 이 세력들 관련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실제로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 이 세력들이 장난질을 치고 있는 종목들 몇 가지 파악을 했는데요. 자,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 블리츠웨이 엔터테인먼트가 그랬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또 애니플러스가 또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최근에 좀 좀 판을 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세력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제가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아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현일렉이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현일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